사사기 칠 장 이 절부터 팔 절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사사기 칠 장에 들어서면 기드온과 이스라엘을 죄어오는 미디안 족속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들과 대치해서 서 있는 이 장면을 다소 좀 거창하고 좀 대단하게 자세하게 묘사하는 장면들이 이게 나옵니다. 칠 장은. 그러니까 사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주제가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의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기드온의 리더십 뭐 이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개입을 하셔서 그들을 이끌어서 전쟁을 치르게 하시는데 그 전쟁을 그냥 너희들끼리 잘 치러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치르게 하시면서 맨 앞에서 전쟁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이것저것을 좀 살펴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장면 집중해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내용을 자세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안에서 어떻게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지, 누구를 지키셔서 다시 한번 바로 서게 하시는지 그런 내용으로 집중해서 전쟁을 보시면 좀 재미있어요. 어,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치르고 하나님께서 앞에서 전쟁을 또 이끌어 가시면서 승리를 또 취하시고, 성경의 전쟁은 그렇게 많이 묘사가 되어져 있는데 이것은 최초 세상에 죄가 들어왔을 때부터 예견되어졌던 일입니다. 인간이 어떻게 죄를 짓고 그 죄를 통해서 자신들이 살던 곳에서 어떻게 쫓겨났고 그걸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 요 말씀이 원복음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어, 성경에서 나와 있는 모든 역사는 요대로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 능하시고 승리를 이끌어 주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삼 장 십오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이, 그가 누구냐면 그리스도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그 말씀이 성취되기까지 그것을 방해하는 뱀의 후손들, 그 전쟁이 늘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전쟁의 주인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시니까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방해하기 위한 뱀의 후손은 사탄의 궤계로 인해서 계속 등장할 거예요. 사람들을 흔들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그 도구로 쓰임받는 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말씀대로 행하여 승리를 맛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전쟁, 이스라엘 백성이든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같은 성도들이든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이런 전쟁은 늘 있을 거예요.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가 오시는 걸 여러분 막을 수 있겠습니까? 못 막습니다. 못 막아요. 이천 년 전에도 그랬어요. 헤롯 왕을 통해서도 그렇고 많은 종교 지도자들을 통해서도 그렇고 수많은 유대인들을 통해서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지 못하게 그런 장치들이 자꾸만 발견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세상에 태어난 갓난 아기들을 죽이려고 했고 예수님께서 사역을 못하시도록 막았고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돌아가시기 전에 일찍 죽이려고 사람들이 궤계를 부렸다고. 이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그런데 결국 예언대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돌아가셨잖아요. 왜요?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우리의 죄가 씻어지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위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대로 부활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사사기 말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데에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만 봤을 때는 그런데 가만 보면 쓰임받는다고 하지만 가능성으로 보면 쓰임받을 만한 사람들이냐? 그렇지 않죠. 하나님 말씀 늘 어기면서 살아왔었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후손으로 오실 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후손들의 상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만 봤을 때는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차라리 훨씬 더 나은 민족을 택하셔서 그 민족으로 하여금 그리스도가 오게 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지 않을까, 좀 더 속이 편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어기고 마음대로 제멋대로 살아간다고요. 가능성으로 보면 이 사람들은 아무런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방 족속들의 등장으로만 봤을 때도 짓밟히고 깨져서 소멸될 위기에 처해 있는 게 그들의 운명입니다. 늘상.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사람을 세우시고 상황을 만드시고 배경을 허락하십니다. 그렇게 일해 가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일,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행하시는 이 일은 반드시 성취되게끔 하시는 것. 사탄의 궤계로 인해서 방해를 받아도 어떤 것들이 나타나서 이 일이 망쳐지도록 궤계로 움직여지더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그 사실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이 일을 반드시 성취시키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일을 방해하는 사탄과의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하시기 위해 전쟁의 맨 앞에 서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로마서 팔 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일이 성취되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 우리 인간들이 보기에 우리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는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 그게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계획하셔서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일을 성취하기 위해 만져가시고 빚어지는 상황들을 두고 하시는 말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 오셔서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셔서 우리는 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때 십자가 사건을 경험한 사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지 못하게 하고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걸 계속해서 방해했어요. 사탄이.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 일을 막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사탄도 알고 있습니다. 지 주제를 알고 있어요. 다시 오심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막는 일을 할 수 없다는 걸 지도, 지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예수님 다시 오실 거예요. 그걸 사탄이 막을 수 있습니까? 막을 수 없어요. 지도 그걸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일을 막기 위해서는 어떤 수작을 부리냐면 그 다시 오심 약속하신 예수님을 못 막으니까 그 예수님을 믿고 기다리는 우리 인간들을 건드는 거예요.
지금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을 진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못 막어. 그런데 사탄은 니들 흔들 거야. 이걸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못 막으니까 그리스도를 불신하게 만드는 작전을 쓰는 겁니다. 기다려도 안 오시니까 언제쯤 오시나이까 그러면서 아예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누가? 사탄이. 그래도 희망을 갖는 이들한테 절망적인 일들을 퍼부으면서 계속 오시지 않는 그리스도를 기다리다가 지쳐서 떠나가게 하고 불신하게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보다 훨씬 많은 자신들을 늘 괴롭히고 있는 미디안 진영의 그 적들을 보면서 불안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왜 이 모양 이 꼴이 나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지에 대한 불신을 하게 하는 겁니다. 세상이 손가락질해서 부끄럽게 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을 교회 다닌다는 그 사실을 쪽팔리게 해서 몰래 움츠러서 교회를 다니게, 교회와 다른 길에 서 있는 세상이 이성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교회는 고집불통 무지한 자들로 보이게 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흔들 거예요. 이 모든 현실 너머에 일하시는 그 하나님, 그 너머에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그 뜻을 믿음이라는 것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인간의 이성으로 보게 합니다. 이성으로. 그렇게 수준 낮은 고대의 민간 신앙증으로 보게 할 거예요. 기독교 신앙을. 그냥 역사와 문화를 수용하는 차원에서 취미생활쯤으로 여기게끔 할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렇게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희망 자체를 조금씩 소멸시켜 갈 거예요. 누가? 사탄이. 우리 성도들 그렇게 건들 겁니다. 예수님 세상에 오시는 거 지가 못 막을 거 아니까 그 사실을 믿는 우리를 흔들 거예요. 전통을 초월하고 개성이 중시되는 현대시대에서는요, 여러분 독재나 권위, 권력 같은 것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에 발맞춰서 담임 목사들의 탈권위 현상들이 두드러집니다. 굉장히 인기가 좋아졌습니다. 권위 없는 목사님. 거기까지는 좋은데 담임 목사를 통한 신앙의 본질과 말씀에 대한 탐구조차도 약해지는 권위에 발맞춰서 가볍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대체하는 자리가 목사의 학위이고 경험이고 외모이고 능력입니다. 다 그렇지는 않지만 목사들도 그에 발맞춰서 목사들도 성공하기 위해 신분 세탁을 하려 유학을 떠납니다. 외국 나가고 학위 따고 언어를 학습하고 노력합니다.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예수보다는 사람을 보게 하고 상황과 배경을 보게 합니다. 그런 것은 시간이 다 지나면 다 변하고 없어지고 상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좀 어때요? 우리 교회는 그렇습니까? 탈권위적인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하는 담임 목사. 권위가 떨어지니까 사람의 능력을 보고 사람의 학위를 보고 사람의 경험이나 외모를 보는 그런 사회. 저는 외모가 좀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자신은 좀 있습니다. 다른 것은 잘 모르겠으나. 그러니까 말씀과 복음과 예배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뭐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의 것들을 바라보게 한다고. 변하고 없어질 것들, 상하고 썩어질 것. 그러면 그걸 신뢰하던 인간의 마음도 변하고 쪼그라듭니다. 인간의 마음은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애초에 예수님 보지 않고 사람을 보고 상황을 보던 마음이 쪼그라들면 없던 예수님에 대한 믿음조차도 마음조차도 변질되고 상실돼 버린다. 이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애초에 하나님 없이 다른 것으로 교회를 들어가고 애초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백하지 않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취미생활이고 상황이고 그냥 내 마음에 맞는 교회, 예수님보다 복음보다 다른 것을 바라보는 교회라고 한다면 그거 다 변하고 없어질 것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신앙조차도 변하게 만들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이라는 것이죠. 예수, 예수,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그러면서 사람한테 실망하면 신앙을 버리고 교회를 떠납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그러면서 상황이 받쳐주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쉬고 고민하다가 아예 떠나버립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그러면서 환경이 더 나아지지 않으면 믿음을 버립니다. 뭐 성도님들 얘기했지만 목사들도 마찬가지예요. 복음 가지고 산다고 그러고 말씀을 선포한다고 그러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신앙을 쫓아 살아가는 목회자로 헌신하고 서 있으면서도 교회에서 받지 않는, 제대로 받지 못하는 대우 때문에 실망하고 좀 더 큰 교회를 찾아갑니다. 자신의 교회에서 힘겨우니까 매너리즘에 빠져서 말씀 공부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게을러집니다. 목사들도 똑같아요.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긴 하지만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보니까 교회에서 그 다른 것들로 인해서 무너지고 넘어진다. 그렇게 우리에게 닥쳐진 상황으로만 보면 정말 그리스도에 대한 희망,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걸 역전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기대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기대가 오히려 우리의 이성을 발동시킵니다. 적어도 좋은 상황을 만들어주시거나 기도라도 들어주셔야 하지 않을까. 하나님, 이런 상황들 정말 제가 이성적으로도 바라보니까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걸 역전시키도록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고 전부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지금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사람들이 가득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기대는, 그 기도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인원, 훨씬 더 강력한 군대, 그 하나님의 일을 보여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건 아닐까요? 그런데 오늘 이 절 보세요. 칠 장 이 절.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이성으로 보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와 정반대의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이성과 전혀 다릅니다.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고 불신하게 하는 상황이잖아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디 계신지 지금 미디안 백성들과 아말렉 동방의 사람들이 꽉 찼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병력이 도와주러 온다거나 해야지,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냐면, 야, 니네 너무 많다 이러신다고. 많으면 좋잖아요. 그 너무 많대. 그게 우리의 이성인데 열심히 싸워서 수고한 이들을 축복해 주시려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은 그들을 부담스러워서 하시는 것인지 뭐 의심스럽기까지 해요. 나중에 전쟁 이기고 나면 전부 다 축복해 주려면 좀 너무 힘드신가? 그런 것도 아니고 너무 많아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지 않겠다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이유가 뭐죠? 그 손에 넘겨주시면, 오늘 말씀 보시면 그 손에 넘겨주시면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로는 지들 스스로 지들을 구원했다 할까 싶어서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죠. 너는 그들에게 소리쳐서 두려운 자는 얼른 돌아가라 라고 하거라. 그래서 기드온이 백성들한테 말을 합니다. 두려우면 돌아가라 얘기를 하니까 정말 돌아간 자가 이만 이천 명이래요. 나팔 불어서 싸우자 그러니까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두려우면 돌아가라 그러니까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대. 그럼 본래 수는 삼만 이천이잖아요. 그래서 삼만 이천 명 중에 기드온의 나팔 소리를 듣고 모이긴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이 전쟁에 내 반드시 나가서 그 승리를 목도하리라 뭐 이런 마음으로 나온 게 아니라 막 불이니까 나오는데 진짜 이거 할 수 있나 막 불안해가지고 그러고 나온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한 기대나 소망이 없던 자들이 이만 이천 명이었다는 소리예요, 거기에. 삼만 이천 명 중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 수도 너무 많다 하셨으니까 미디안과 함께 온 적들의 수는 그보다 좀 적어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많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얼마나 될까? 우리 십이 절 보실까요? 칠 장 십이 절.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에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여러분, 해변에 모래가 많음과 같다고 합니다. 좀 불안하죠?
이스라엘의 수가 많아서 돌려보낼 것 같으면 해변에 모래가 많은 것 같다고 묘사할 정도면 적어도 그들보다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많아야 야, 그 수가 많다 돌아가야 그렇게 맞는데, 이스라엘 수는 삼만 이천이었죠. 헤아릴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삼만 이천. 그마저도 많다고 보내고 나서 만 명 남았어요. 만 명. 해변에 모래와 같이 많은 수, 그 수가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 그렇게 묘사를 해놓았는지 팔 장 십 절을 보시면, 팔 장 십 절을 보시면 그 수가 나옵니다. 팔 장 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몇 명입니까? 합쳐서 십삼만 오천 명. 해변에 모래와 같이 많은 것 같다라고 할 정도면 한 십삼만 오천 정도는 돼야 그렇게 묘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을 마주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많다고 해봐야, 그래봐야 삼만 이천인데 그것도 돌려보내서 일만 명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무리 오합지졸이라고 해도 더 끌어모아야 할 판에 우리 하나님께서 많다고 돌려보내요. 와, 그럼 하나님, 이 만 명 가지고 싸우란 말씀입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사 절입니다. 사 절. 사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라고 합니다. 아직도 많대요. 아직도. 삼만 이천 명도 많아서 돌아가라니까 이만 이천 명 돌아가서 만 명 남았어. 그 이만 이천 명 돌아갈 때 남아있던 사람들이 어땠겠어요? 저, 아우, 저 씨 돌아가는 거 봐, 저. 확 진짜 이랬겠죠. 만 명 남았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와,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놈, 이놈 새끼들. 야, 내 딴 데서 또 데리고 올게. 그리고 또 채워놓을 줄 알았는데 그 만 명도 많대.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아직도 많답니다. 아직도 많으니까 그를 인도해서 물가로 가라. 거기서 내가 가라고 한 자들만 함께 갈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의심하고 벌벌 떨고 있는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이 맞느냐, 그런 확신도 서지 않는 그런 상태인데 그마저도 철저히 깨뜨려 버리세요. 철저히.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일을 성취해 나가시는데 인간의 이성이나 능력이나 상태나 준비나 잘남 같은 거, 그런 것들을 필요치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그 사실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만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삼만 이천 명 많다. 아, 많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니, 많어. 돌려보내. 그러니까 이만 이천 명 돌려가서 만 명 남았습니다. 만 명도 많답니다.
그들을 시험에서 골라내실 거래요. 그쯤 되면 전쟁에 대한 준비나 인간의 능력은 아무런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를 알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뭘 요구하고 계시냐면 니들은 그냥 믿기만 해라 이겁니다. 이에 남은 만 명의 백성들을 인도해서 물가로 내려갔습니다. 물가. 우리 교회에도 물가 있잖아요. 좀만 가면 원성천. 원성천은 천안이구나. 구령천인가 우리는? 여하튼 물가로 갑니다. 그 물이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글로 내려가요. 물을 마시게 하시고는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 따로 세워놓으라고 하십니다. 이제 거기서 결정을 내리시죠. 딱 보니까 손으로 움켜 물을 들어서 개같이 물을 핥는 자들은 삼백 명. 그 외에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 자들은 구천칠백 명. 여러분, 누구와 전투해야 돼요? 당연히 구천칠백 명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택하십니까? 개같이 물을 핥는 삼백 명을 택하신다. 구천칠백 명 또 돌아가는 거예요. 나는 그런 하나님 못 믿어. 현장에 있었으면. 못 믿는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믿으라고 삼백 명을 택하시는 거야. 이유가 뭘까? 여러분, 구천칠백 명의 믿음보다 이 삼백 명의 믿음을 먼저 보신 이유일까요? 아니면 무릎을 꿇고 마시면 머리를 낮춰야 되니까 뭐 이런 설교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면 전쟁을 치르는 놈들이 사주 경계도 안 하고 그냥 물 쳐받고 마시면 니들 다 죽음이야. 니들은 전쟁에 준비 안 됐어. 보통 이런 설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소한 손으로 물을 떠서 이렇게 같이 물을 핥아야 사주 경계를 할 수 있으니까. 준비된 자 삼백 명. 그래서 우리도 준비되어 삼백 용사 안에 들. 우리는 준비도 안 됐어. 삼백 명도 안 돼. 벌써 끝난 거죠. 그죠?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수도가에서 물을 틀면 그거 막 벌컥벌컥 마시던 때가 있었잖아요. 그죠? 체육시간 다 끝나고 교실 들어가기 전에 막 땀 엄청 흘리잖아요. 막 마시고 막 물 대고 막 마시거든요. 근데 기드온 설교를 듣고 그때부터 제가 그랬더니 진짜 기드온과 삼백 용사처럼 싸움 좀 하더라고요. 제가 늘. 늘 손가락 안에 들어. 어딜 가든지 싸움을 하면. 저는 그게 물을 그렇게 먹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인 줄 알았어요. 어렸을 때. 삼백 용사. 그래서 주시려면 좀 확실하게 일 등으로 주시지 일 등은 안 줘. 왜? 아, 교만할까 싶어서 그러셨는지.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싸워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들과 같이 물을 마신 제가 축복을 받은 겁니까? 아닙니다.
단지 수가 적어서요. 수가 적어서. 하나님께서 삼만 이천 명 중에 다 돌려보내고 삼백 명 남기신 거는요, 삼백 명의 가능성 때문이 아니라 그냥 수가 적어서예요. 수가 적어서. 무릎 꿇고 마신 이보다 물을 움켜쥐고 개같이 핥아먹은 이가 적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이유 다른 거 없습니다. 능력이나 실력이나 준비성 뭐 이런 걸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단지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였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다. 야, 아직도 많다. 사람이 많으면 그래봐야 최초 모인 인원이 미디안이 끌고 온 그 인원의 사분의 일도 안 되던 인원인데 그 인원 가지고도 자기들 손으로 스스로 구원하였다고 말할 교만덩어리라는 게 이유였어요. 교만덩어리. 그래서 삼백 명을 택한 겁니다. 특별한 이 수에 대한 의미, 행위에 대한 의미 그런 거 없습니다. 그 삼백 명이 돼서 특별함에 들자 뭐 이런 거 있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가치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잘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교만 때문에 택하신 수가 삼백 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칠 절입니다. 칠 절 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아멘. 우리의 구원은 그 삼백 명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삼백 명을 택하셔서 일하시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삼백 명에게 집중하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막을 수 없어서 그 사실을 믿어야 하는 우리를 흔드는 사탄의 궤계에 넘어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삼백 명한테 집중하면 삼백 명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삼백 명한테 집중하면 우리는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봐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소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봐야 그 믿음이 흔들리거나 변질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수많은 기적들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희망의 근거가 되는 수많은 사실들, 배경들, 능력들, 가치들, 그런 것들에 집중하지 않고 그런 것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